오늘 오후 예배 새가족 파송 예배로 드릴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 표현, 타이틀, 새가족 파송 예배라는 것이 새가족 교구의 입장입니다. 그렇죠? 교회에 오셔서 이제 수개월 동안 교회를 경험하고 새가족 교구의 지극정성 어린 보살핌과 섬김과 대우와 배려를 받다가 이제 새가족 교구에서 여러분을 파송한다고 하십니다. 어디로요? 네, 동일한 열방교회, 몸된 교회 공동체로 이제는 나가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배가 파송 예배이자 교회 또 전체 입장에서는 환영하는 예배가 되겠습니다. 언젠가 한번 누가복음에 대해서 교수님하고 공부를 하다가 그 교수님이 누가복음을 전공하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누가복음은 환대의 복음서입니다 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어, 병든 자, 절망 속에 있는 자, 죄인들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설명하고 있는 환대의 복음이라는 것이죠. 우리 열방교회는 복음을 가지고 있는 교회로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교회로서 우리 오늘 권사님 고백해 주신 것처럼 참 좋은 교회, 좋은 공동체로서 여러분을 다시 한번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 열방 공동체의 한 몸이 되어주시고 한 가족이 되어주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파송받으시는 우리 새 가족들에게 좀 격려의 박수를 좀 해드릴까요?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에, 사도행전의 말씀에는 교회의 시작을 알리는 말씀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회는 오순절날, 그 절기 오순절날 성령 강림의 사건 이후로 시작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물론 그 교회의 기원, 시작을 찾아가다 보면 구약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어, 성전, 그리고 회막, 성막, 장막, 제단까지도 거슬러 올라가겠지만 오늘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교회의 시작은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교회의 시작은 건물이나 조직이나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과 말씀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읽으신 사십이 절의 말씀이었죠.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여기서부터 교회의 첫 모습이 등장한 것이죠. 교회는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으로 세워져 말씀으로 자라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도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예배 가운데 중심에 설교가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의 일상생활에도 교회에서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같이 하시죠 라고 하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성경 공부, 그리고 묵상하는 일, 우리가 만나서 교제하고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것도 뒤에 나올 교회의 또 다른 모습 중에 하나이지만 더 우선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이라 가르쳐 주시는가를 배우고 귀를 기울이는 것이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 양은 누구의 음성을 듣는다 하셨죠? 다른 사람의 음성이 아니에요. 다른 목자의 음성이 아니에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우리가 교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주님의 양입니다. 주님의 양무리이고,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만을 듣는 것, 그 음성, 그것이 곧 말씀이죠. 그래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른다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처럼 교회는 다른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임을 여러분 모두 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우리 열방교회에 이렇게 발걸음하게 되시고 정착하게 되시고 뿌리 내리게 되시는 이 모든 과정이 저는 우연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교회 공동체 앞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복음을 가진 교회로, 말씀을 사랑하는 교회로 불러주셨어요. 열방교회에서 수개월 동안 여러분 느끼지 않으셨습니까? 한 성도 한 성도님들이 말씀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느끼셨죠? 네네. 아, 성도님들이 아멘 하시면 어떡합니까? 우리 새가족들이 아멘 하셔야죠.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중심이 사람이 될 수 없고 목회자도 될 수 없고 말씀, 성경이 중심이 되는 교회임을 기억하시고 그런 교회를 함께 세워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교회는 또한 사랑의 이야기를 빠뜨릴 수가 없겠죠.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제하며 친교를 나누는 것, 이 코이노니아는 단순히 모여서 하하호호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나눌 때 웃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한 서로의 짐을 함께 나눠지기 때문에 눈물도 함께 흘릴 수 있는 사랑의 공동체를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에 더하여서 초대교회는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었다라고 설명하죠. 그리고 반드시 교회가 했던 일 중에 하나가 가난한 자와 병든 자를 돌보았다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가 힘이 되면, 여력이 되면 그때 가서 해야지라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면, 교회라는 이름을 우리가 받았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동시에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서 주위를 돌아보고 우리 공동체 안의 지체들만이 아니라 교회 밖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시선을 돌려야 하는 것, 그것이 주님이 세우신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새가족 여러분, 이제는 새가족이라는 말이 어색하시죠? 이제 열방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었고 내 교회가 이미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여러분은 손님이 아니라 가족이신 것이고요. 더 이상 새가족이라는 타이틀이 오늘 이후로는 붙지 않으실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매번 파송 예배 때마다 드린 말씀인데요. 배려와 대우는 끝이 났습니다. 아쉬우신가요? 새가족으로서의 대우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 교회 공동체와 지체들과 완전히 한 몸이 되어 주시고, 이제 일반 교구에서 아, 열방교회의 교구 사역과 목장은 이미 새가족 교구에서 그 틀을 경험하셨기에 적응하시기에 수월하실 것입니다. 물론 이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십이월 말까지 진행되어지는 교구와 목장 예배에 동참하셔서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동역자들을 또 많이 만나시고, 또 내년에는 또다시 새로운 교구를 통해서 그렇게 목장을 경험하고 성도들을 알아가는 기쁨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마지막 세 번째는 교회는 성장하는 살아있는 생명 공동체라는 것이죠. 오늘 읽으셨던 말씀의 끝에 이렇게 하시죠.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성장하는 것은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담을 그릇은 오전에도 말씀드렸죠. 그 복음 앞에 우리가 할 일은 없습니다. 다만 세상으로 가득 찬 내 손을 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을 받는 것뿐이죠. 성장도 그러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실 때 그것을 담을 그릇을 준비해야겠죠. 그것이 바로 우리의 헌신입니다. 열방교회는, 우리 교회는 많은 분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교구장님들의 헌신, 목자들의 수고, 끊임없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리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들과 권사님들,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 섬기시는 찬양팀, 찬양대, 교사, 주일학교, 우리도 교역자들, 교회 각 지체들, 누가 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묵묵히 섬기시는 모든 분들의 헌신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크고 화려한 그릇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져 있는 교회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기도로 준비된 마음, 섬김으로 세워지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 교회 공동체 가운데 날마다 생명을 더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매년 부흥을 하고 있는데 단지 숫자적인 부흥이 아니라, 여러분 교육관에 가보시면 유모차 부대가 있는 것 아시죠? 매년 그 아이들을 유아부로 올려보내는데도요, 유영아부는 또 한 해를 시작할 때 아이들이 거의 빠져 있지만 다시 일 년이 지나고 나면 가득 차서 들어갈 곳이 없을 만큼 하나님이 귀한 어린 생명들을 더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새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어서 저는 그저 단지 사람의 숫자가 많은 곳이 아니라, 사람의 머리 숫자가 많은 곳이 아니라 성장하는, 말 그대로 성장하는, 믿음이 성장하고 우리의 인격이 성장하고 우리의 성품이 성장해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새가족 여러분, 그 성장하는 교회를 나무에 비유할 때에 이제 여러분은 그 나무의 몸통의 일부분이 되셨습니다. 한 부분이 되었고 한 지체가 되었고 그 나무의 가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이 열방교회가 합하여서 여러분의 가지를 통하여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그 열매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에게 먹일 것이고, 그들이 그 열매를 먹고 주님을 보게 되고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오예배에 참석해 주신 우리 모든 새가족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항상 우리의 몸됨을 확인하는, 한몸됨을 확인하는 공예배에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참여하시고 하나님 말씀 배우기를 즐거워하시고, 이제는 또한 섬김을 받는 자리에서 섬김을 하는 자리로, 섬김의 자리로 옮겨 가셔서 함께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에 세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우리 새가족 여러분이 과거에 어떠한 신앙을 어떻게 해왔는지 그것은 아무런 상관이 없죠. 여러분이 혹시 완벽한 교회를 찾아 열방교회에 오셨다면 실망하실 것입니다. 혹은 실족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열방교회도 완전한 교회는 아니니까요.
제가 확신하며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완전한 교회는 없고요. 이 땅에 완성된 교회는 없습니다. 다만 그 완성을 향하여, 그 완전함을 향하여 함께 걸어가는 교회들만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러한 교회를, 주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새가족 여러분, 이제, 이제 설교 이후로는 더 이상 새가족이라 할 수 없는 이제 사랑하는 우리 헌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열방교회라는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의정부 이곳 신곡동에 세우신 우리 열방교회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자녀들을 보내어 주시어서 성장하게 하시고 자라가게 하시고 더욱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달려가는 이 세대 가운데에 주님의 뜻을 헤아리고 열방을 주님께로 내어드리는, 올려드리는 그러한 준비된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시었으니 이제 열방교회와 뿌리내리며 한 가족 되어진 모든 새가족분들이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으로 뿌리내리게 하시어서 든든히 세워진 반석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함께 자라가는 기쁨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